청풍명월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청풍문화재단지. 물속에 잠길 위기에 놓였던 보물과 문화재들. 호수에 자리를 내어준 제천 사람들의 이야기가 한데 모여 있는 곳인데요. 호수에 잠긴 그리운 풍경이 옛 모습 그대로 펼쳐집니다.
지금 이곳이 청풍문화재 단지잖아요.
네네. 네네.
어떻게 조성이 됐을까요?
아, 네. 여기는 남한강 상류 지역인데 충주 지역에서 댐이 만들어집니다.
네. 아, 충주댐.
네. 그래서 그 위로 전부 수몰되었어요. 그
그래서 수몰된 이, 아,
위기에 처했던 문화재들이 이쪽으로 이전 복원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당시에 좀 문화재급이나 좋은 또는 꼭 보관해야 될 것들이 다 여기에 보존해야 될 것들이 있겠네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서는 대표성을 가지고 보물 2점과 그다음에 유형문화재 9점이 중심이 되어 있어요.
음,
물론 고가 4동을 포함해서요.
와, 네.
남한강 상류 지역으로 수운이 발달해 문물이 번성했던 곳 청풍. 그 역사와 문화가 지금은 옛 이야기가 되어 이곳에 남아있는데요. 보물과 지방 유형 문화재, 그리고 수많은 생활 유물들이 원형 그대로 복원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는 이곳이 관아 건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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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아에서 제일 중요한 건물이 바로 동헌 건물인데 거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것도 수몰되기 전에는 저 밑에 있던 것이 지금은 여기로 옮겨 놓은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위치 그대로겠어요?
네네. 거의 이 디자인이라든가 위치는 지금 이런 형태로 그대로 이전 복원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궁금한 것도 하나.
네.
청풍명월, 청풍명월 하면서 청풍이라는 말, 또 청풍현 이런 말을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이게 언제부터 이런 말이 쓰였을까요?
네네. 어, 예. 여기는 처음에는 백제 지역이었었고 그 이후로 고구려가 남하해서 한강 유역을 장악하면서 여기는 내토군 사열 이현이었어요.
음,
근데 밑에서 신라가 치고 올라오면서 한강 유역을 이제 장악하고 삼국통일을 이루죠. 그래서 내제군이 되면서 처음으로 청풍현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아, 그럼 상당히 오래전 청풍현이라는 청풍이라는 단어가 쓰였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청풍이라는 단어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통일 신라시대까지 이어지는데요.
삼국시대 고구려와 백제, 신라가 이곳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다퉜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옛날부터 얼마나 중요한 땅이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청풍문화재단지에서 가장 풍광 좋은 곳에 자리 잡은 누각. 조선시대 3대 누각 가운데 하나인 한벽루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물이 있고 또 이렇게 루대가 있으니까 옮겨놓기는 했지만 또 잘 어울리네요.
네. 네. 네네. 네네. 아, 이게 옮겨놓을 때 그냥 옮겨놓은 게 아니라요.
그렇죠.
처음에 있었던 그 위치, 그 다음에 그 모양, 디자인 이런 것들이 그대로 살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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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죠.
최대한 살린 거죠.
네.
강가 언덕 위에 날아갈 듯 아름다운 모습으로 사랑받던 한벽루. 지금도 이렇게 호수와 잘 어울리는 풍경이 되었습니다. 누각에 올라서서 호수를 바라보고 있으면 어느새 맑은 호수가 마음속으로 스며드는 듯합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주변 풍광을 보니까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네. 네네.
저는 또 하나 이름이 굉장히 멋스러워요.
네. 아.
한벽루.
네.
이름 설명 좀 해주신다면요.
네. 찰 한자에 풀 벽자.
네.
네. 찰 한자는 실제 이 누각이 있었던 위치는 남한강 바로 옆에 축대를 쌓아놓고 그려놓고선에 이거를 만든 겁니다.
어,
그래서 근데 그 위치가 바로 청풍강을 건너 금병산을 두고 있어요.
음, 음,
병풍이 딱 이렇게 둘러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에 동굴 두 개가 나와요.
음.
하나는 물이 나오고 하나는 바람이 나왔는데 요거를 수열, 풍열로 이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동일하게 찬 기운이 엄청나게 나왔다랍니다.
아하.
그래서 이런 붙여지기를 한자를, 찰 한자를 쓴 거고요. 벽자는 물하고 연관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물하고 연관이기 때문에 풀을 청자가 아니라 풀을 벽자를 썼다고 합니다. 네.
그야말로 멋스러운데요.
네.
그렇다면 이 한벽루 3대 누각으로도 이름이 높지만 좀 역사가 꽤 되지요?
네. 네. 네, 되죠. 지금부터 700년이 넘었죠.
와,
고려 충숙왕 때 여기에서 왕사가 나와요.
음, 오, 오,
왕의 스승이죠. 왕의 스승이 나오다 보니까 인재의 그 출현은 햇빛의 출현, 해와 같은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그때 당시 청풍현에서 군으로 승격이 돼버려요.
어,
그리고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의 건축물이 관아의 부속 건물인 한벽루가 건립이 되는 겁니다.
음.
청풍현이 군으로 승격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세웠다는 한벽루. 차가운 강과 푸른 산이 어우러진 한 폭의 그림. 청풍과 한벽루. 그 이름만으로도 맑은 바람소리가 뺨을 스치우는 듯합니다. 제천의 오래된 이야기가 있는 곳. 한강 상류라 물이 많은 곳임에도 물이 많아 물태리라 불렸던 마을에 보물을 찾아갑니다.
네, 이렇게 여래 입상이 있네요.
아, 네. 여기 제천 물태리 석조 여래 입상입니다.
네. 석조 여래 입상, 어우, 독특한데요.
네네.
처음부터 이곳에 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약간 가슴 아픈 이야기를 했죠? 네, 여기는 남한강.
네, 수몰됐던, 네,
네. 아, 그리고 위치는 원래는 있었던 것은 청풍대교 건너오셨잖아요.
네, 네네.
그 밑에 예, 바로 남한강 바로 그 옆에 대광사라는 사찰이 있었어요.
음, 아, 어,
그래서 그 부분이 이 일대가 전부 다 수몰이 되는 위기에 처해서 문화재 지정이 되고 그러면서 지금은 보물로 문화재 단지에 있습니다.
아우, 네. 좀 궁금한 거는요.
네네.
언제쯤 축조가 됐었을까요?
아, 네네.
굉장히 좀 오래돼 보이고 좀 그러는데요.
네네. 통일신라 시대 말 고려 초 이렇게 예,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일반적인 네, 학계의 견해입니다.
아, 네. 어, 그리고 저 이렇게 돌아다녀 보는데 앞에 무슨 돌도 있고요.
네.
좀 재미있네요.
아, 네네.
이렇게 또 열려 있고요.
네. 네. 앞에 있는 돌은 지금까지도 여기를 찾는 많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 소원들이를 이렇게 어루만지면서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소원을 잘 들어주시기로 좀 소문이 많이 났었나 봐요.
네. 한 가지 소원은 반드시 들어준다는 아주 옛날부터 이 소원돌이 앞에 있었고 옛날부터 그렇게 전해내려옵니다.
음,
네.
저도 여기서 소원 하나는 꼭 빌고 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꼭 단 한 가지 소원만 네, 들어준답니다.
알겠습니다. 꼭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네, 한 가지만. <laughs> 네네.
<laughs> 네네.
네.
두툼한 양볼과 뚜렷한 인중, 어깨까지 드리워진 두 귀가 인상적인 석조 여래 입상. 찾아오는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줄 것만 같은 자비로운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맑은 바람이 부는 호수. 수운이 발달해 예로부터 번성했던 청풍의 옛 이야기를 이곳에서 되돌아봅니다.